삼성전자에 대해서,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얘기를 하시는데, 어, 과거 삼십 년 동안 그 어떠한 주식보다 삼성전자가, 어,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버팀목이 됐고 장기 투자 종목이 됐다라는 걸 인정을 합니다. 근데 앞으로 삼십 년 뒤에 삼성전자에 나아갈 길을 한번 고민해 보자라는 거예요. 삼성전자 근데 여러분들 삼십 년 녹록치 않았어요. 삼성전자가 삼십 년 동안 된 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치킨 게임이라는 단어 혹시 아십니까? 원래 우리나라는 반도체 강국이 아니었어요. 반도체 강국이 아니었고 반도체 강국은 미국과 일본이었습니다. 뭐 미뤄 짐작할 수 있죠. 근데, 어, 결국 이제 우리 그 이건희 회장께서 뚝심 있게 사, 삼, 그 반도체를 밀어붙여서, 어, 반도체를 하면서 수많은 치킨 게임을 벌여왔었어요. 여러분들, 어, 젊으신 분들 모른다라면 치킨 게임 검색을 해보세요. 특히 일본과 치킨 게임을 많이 했어요. 이 치킨 게임이 뭐냐면 서로 양쪽에 차가 달려옵니다. 빵 부딪히면 둘 다 죽는 거죠. 여기서 용기 없는 사람이 딱 꺾어버리는 거죠. 거기서 이긴 게 치킨 게임이거든요. 근데 일본은 설비 투자를 계속하면서 우리는 이제, 어, 그때 황 누구 대표에서 황의 법칙이라는 걸 만들어가면서 막 해오다가 일본은 설비 투자를 딱 끊어버렸어. 반도체는 설비 투자를 계속해야 되는 업종인데 그래서 우리가 이제 결국, 어, 삼성전자의 독주가 시작된 거죠. 그게 이제 그런 어떤 우여곡절이 있었어요. 만약에 삼성전자가 거기서 치킨 게임에서 졌으면 지금 삼성전자가 없었겠죠. 어찌됐든 삼성전자 잘 왔어요. 고마운 일이죠. 자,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밖으로 나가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시스템 반도체로 나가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시스템 반도체로 나가고 선언을 했는데 지금 거기서 괄목할 만한 성과를 보이냐라고 하면 아직까지 괄목할 만한 성과가 없어요. 최근에 삼 나노 성공을 했다라는 건데, 어, 이건 티에스엠씨도 올 하반기부터 삼 나노를 이제 나겠다라고 했는데, 어, 그때도 주가가 빠졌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거는 이제 좀 나가서 이제 봐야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만한 땅덩어리에 여기서 삼십 퍼센트 삼성전자가 있는데 이제 무장하고 밖으로 나온 거예요. 이제 여기에 있는 이 업체들이라고 해서 만만한 업체들이 아니에요. 다들 자기 자리에서 역할을 하고 있는 업체들이랑 싸움을 걸러 나간 거예요. 거기서 싸워서 이겨줘야 돼요. 근데 아직까지 괄목할 만한 성과가 없어요. 그런 상태에서 믿었던 메모리가 지금 전망치가 떨어졌죠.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는 투자자들이 보는 관점이 그래요. 일단 메모리 돈 버는 건 맞아. 근데 이것도 전망이 지금 흔들리고 있어. 이것도 불안한데 지금 삼성전자는 여기서만 머무르면 안 돼. 시스템 쪽으로 나가줘야 돼. 그리고 삼성전자가 그걸 알아서 그쪽으로 나가겠다고 선언했는데 아직까지 성과가 안 보여. 근데 그걸 막기 위해서 막대한 기업들이 지금 유럽에도 공장을 짓겠다, 뭐 하겠다라고 하면서 오히려 삼성전자를 압박하고 있어요. 아니, 삼성전자가 나와서 싸우겠다는데 어떤 기업이 가만히 아 그래 니네가 우리 땅 먹어 라고 하겠어요. 이건 사활을 건 제이의 치킨 게임이 시작된 거예요. 여기 삼성전자가 이겨줘야 돼요. 또 두 번째는 삼성전자 막대한 현금을 가지고 좀 로봇이라든지 뭘 하는데 투자들이 원하는 거잖아요. 새로운 먹거리를 좀 보여줘. 로봇으로 갈래? 자율주행으로 갈래? 뭘로 갈래? 근데 아직까지 삼성전자가 여기서 투자자들에게 안정을 시킬 만한 그러한 얘기가 없어요. 그죠? 로봇 진출한다고 그러지만 지금 구체적으로 물론 이제 시간이 지나야 될 문제이긴 합니다만 어떤 걸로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익을 내겠다라는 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지금 보류예요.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보류예요. 여기에 지금 삼성전자가 우리나라 시가총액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삼십 퍼센트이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붙잡고 선물 매매가 너무 좋아요.
이 수급까지 꼬여 있어요. 원래 선물 매매하려면 상대적인 그만큼 주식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 보통 이렇게 시가총액 비중이 높지 않은 국가에서는 이렇게 대형주들을 바스켓을 구성했고 선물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서 이제 바스켓에 들어가 있는, 바구니에 들어가 있는 어 기업들이 개별 이슈들이 있잖아요. 뭐 자동차도 들어가고 어 막 이렇게 되면, 그래서 이게 불안정하니까 선물 플레이하기 어려운데, 우린 삼성전자 붙잡고 있으면 그냥 막 이걸 갖고 흔들어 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수급까지 꼬이게 된 거죠. 지금 삼성전자 모습은 좀 그렇다. 결국 디램의 불안, 그다음에 시스템 반도체에서 보여주고 있는 퍼포먼스가 아직 부족, 그다음에 미래 먹거리에 대한 어떤 확고한 투자자들에 대한 어떤 기대감, 여기에 더해서 어 그다음에 외국인과의 선물 플레이, 이 부분까지 지금 어 다 들어가 있는 거다. 이건 제가 올 봄부터 어 다른 채널에서 말씀드렸고 꾸준히 말씀드려왔던 부분들이에요. 요게 해소되지 않는 한 삼성전자 올라가기 어렵다. 근데 뭐 단순하게 십만 전자 뭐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들 십만 전자면 어 F 나기 전에 삼성전자가 얼마가 돼야 되죠? 엄청난 금액이 올라가야 돼요. 단순하게 삼성전자만 믿고 간다? 저는 이 세상에 믿을 주식은 하나도 없다. 제 지론입니다. 어, 제주에서 칠만 원이 깨졌을 때 무조건 집 팔아서 산다라는 분들 많이 계셨고 사신 분들도 많이 봤어요. 근데 지금 그분 상황이 어떻게 되죠? 결국 투자는 제가 앞서 언급드렸던 것처럼 바닥을 확인한 다음에 매수를 들어가야지 무조건 이거 깨지면 산다? 그건 녹록지 않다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어, 이쪽 섹터는 저는 긍정적으로 말씀드린 적이 그동안 없어요. 근데 지금 더 긴장해야 되는 게 뭐냐면, 최근에 포드가 우리나라 그 이차전지 장비 업체들 접촉했다라는 뉴스가 나왔었어요. 근데 그 뉴스에 따라서 그 접촉한 장비주들이 조금 올랐는데, 저는 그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포드가 이제 내재화를 시작했구나. 원래 포드가 내재화하겠다라고 했어요. 지엠도 했고 현대차도 내재화하겠다라고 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아, 내재화 되겠어? 왜냐하면 이거는 막대한 설비 투자가 들어가야 되고 수율이 잘 안 나와요. 근데 그들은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내재화를 하겠다고 했어요. 그럼 결국 포드는 지금 뭐죠? 이천이십이 년에 공장을 짓겠다라고 글로벌 입찰을 시작한다라는 것은 이천삼십 년을 목표로 내재화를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자동차를 외주를 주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엔진 외주는 안 주잖아요. 결국 처음에는 우리도 뭐 현대차 같은 경우 엔진을 사왔어요. 외국에서. 어, 닛산에서 사오고, 아니요, 일본에서 사오던 뭐 어디서 사오던 사왔어요. 그러다 결국 그걸 가지고 뜯어가지고 이제 해가지고 결국 내재화를 해가지고 뭐 세타 엔진이 뭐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해서 지금은 이제 완전한 엔진을 만들었잖아요. 그런 과정이 필요하긴 하겠죠. 근데 결국은 전기차에서 배터리를 외주를 준다, 글로벌 메이저가? 그러면 자기가 원하는 자동차를 만들 수 있을까요? 물론 협업을 하면 되겠죠. 근데 돈 주고 사와야 되잖아요.
그건 어려워요. 그럼 저, 제가 메이저 업체 사장이라도 어, 돈도 있겠다, 기술력도 있겠다. 우리가 왜 못하겠느냐? 내재화 한다라고 저는 봤고, 그게 지금 이제 드러났잖아요. 포드가 이제 포문을 열었어요. 그러면 결국 물론 이 시장은 절대적으로 커져요. 엘지엔솔이 먹을 게 없다라는 게 아니라 절대적으로 커지지만 중요한 것은 각 메이저 회사들이 내재화를 시작했다라는 뉴스도 전기차 투자하시는 분들은 꼼꼼히 살피셔야 된다. 얼마 전에 벤츠가 어, 이공이이 씨이에스에서 천 킬로미터 가는 배터리를 선보였다라는 걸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다른 포털, 아, 다른 데서. 그리고 최근에 그 기사가 더 구체화됐어요. 그 배터리를 가지고 벤츠에 실어가지고 아우토반을 달렸어요. 천 킬로미터 갈 수 있는가? 아우토반이라는 게 저는 안 가봤습니다만 약간의 도로라는 게 굴곡이 있잖아요. 천 킬로미터 달리긴 하는데 배터리 잔량이 남았어요. 물론 시제품이긴 하죠. 근데 벤츠가 이런 걸 했다라는 것은 결국 양산으로 가기 위한 일환 아닐까요? 그런 거 보면 물론 메이저 업체들은 내재화를 할 거예요. 근데 메이저이지 못한 업체들은 내재화하기 힘들어요. 돈도 그렇고 기술력도 그렇고. 그래서 결국 우리나라 엘지엔솔이라든지 이런 업체들이 먹거리는 더 풍부해질 건 맞아요. 먹거리는 더 풍부해질 건 맞는데 지금 메이저 업체들과 거래하는 것이 어떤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는 분들은 이 거-, 거래선은 언젠가 끊길 가능성도 있다. 이 점을 염두에 두시고, 시장은 커져요. 시장은 커지지만 어, 어떤 점유율이라든지 이런 거. 특히 지금 오늘자 기준으로 봤을 때 중국 때문에 점유율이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시장이 커지는데 등수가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반에서 칠십 점 성적표를 받아온 아들이 팔십 점 성적표를 받아왔어요. 야, 십 점 올랐다. 박수를 쳐줬는데 등수가 십 등에서 십오 등으로 떨어졌어. 그럼 문제가 쉬웠다라는 거잖아요. 그게 중요하지 칠십 점에서 팔십 점 나쁜 건 아니에요. 결국 매출은 늘어나지만 글로벌 점유율이 떨어졌다라는 것은 긴장해야 될 요소다. 이 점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오천만 원 있다라는 것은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걸 지금 서둘러 쓰지 마세요. 조만간 좋은 기회 올 겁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느끼시고 그때 가면 여러분들이 어, 좋은 길을 잡으셔서 하실 수 있어요. 제가 제 책에는 게릴라 전법이라는 걸 썼는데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펀드 매니저나 외국 거대 자본과 싸우려면 그들과 맞부딪히면 지잖아요. 그래서 시점을 노리라는 건데 어떤 분 책에 그런 비유가 있더라고요. 사자에 비유한, 개인 투자들이 사자에 비유하는데 여러분들 동물의 왕국이라는 프로그램 뭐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 동물의 왕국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어, 아프리카 동물들의 어떤 현상들을 보여주는데 사자가 어떤 뭐 사냥 같은 거 뭐 이런 거 할 때 보면 막 쫓아가가지고 탁 물어가지고 이제 사냥하는 모습들이 나와요. 어, 그걸 이제 동물의 왕국에서 보는데 어, 제가 다른 버전을 봤는데 그러면 여러분 사자가 그 어떤 뭐, 뭐 사냥 같은 걸 노리려서 그걸 잡을 확률은 몇 프로인지 아세요?
삼십 퍼센트가 안 될 거예요. 우리가 동물의 왕국을 보면 딱 노리고 있다가서 딱 잡으니까 무조건 사냥에 성공할 것 같죠. 근데 사냥에 성, 제가 알기로는 한 십 퍼센트 미만인 걸로 아는데 어쨌든 하여튼 뭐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확률 오십 퍼센트가 안 돼요. 오십 퍼센트가 안 될 정도로 확률이. 근데 사자는 가다가 안 되면 멈춰요. 근데 따라가다가 그 원래 그 초식동물들의 특성이 뭐예요? 초식동물들은 사자랑 싸울 수 없으니까 생존 본능으로 엄청나게 빨리 달리는 거 아니에요. 순간 가속으로. 그게 그들의 생존 본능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사자가 최근 최대한 접근하고 하지만 거리가 있기 때문에 얘가 도망가 버리면 못 쫓아가요. 그래서 중간에 포기를 해버려요. 그러다가 이걸 사냥을 몇 번 실패하면 사자도 탈진해요. 특히 이제 나이 많은 사자들이 그렇게 해서 이제 물 위에서 나와가지고 사냥 실패하다 보면 자연 도태되는 게 어떻게 보면 자연의 법칙이거든요. 따라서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지금 무한정 자금 있는 거 아니잖아요. 손절하라는 것도 이거예요. 내가 만약에 갔는데 지금 저놈이 보이니까 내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사자가 따라가지 그냥 어슬어슬 걸어가다 아 저놈을 잡아볼까 이런 경우 없잖아요. 최대한 신중히 가가지고 딱 노리는데 내 생각대로 안 될 땐 포기해버리잖아요. 그래야 힘을 비축해뒀다가 다음에 가서 내가 먹는 거잖아요. 지금 여러분들이 그 상황이에요. 지금은 최대한 몸을 낮추고 해서 노려야지 뭐나 지금 잡아먹으려고 해서는 안 돼요. 극단적인 경우 치타. 극단적인 경우 치타. 치타도 맹수죠. 동물을 잡아먹죠. 근데 치타가 싸움 잘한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생각해보니까 없죠. 우리가 항상 하는 게 호랑이가 이겨, 사자가 이겨지 거기 치타는 들어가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치타도 맹수는 맹수잖아요. 근데 동물 그 맹수 중에 가장 빠른 게 치타잖아요. 치타는 싸움을 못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만히 생각해보면 치타는 동물을 잡으면 어떡하죠? 나무 위로 끌고 올라가요. 왜냐하면 치타가 정말 죽을 똥쌀 통해서 딱 잡았는데 하이에나가 오거나 사자가 오면 치타는 도망가야 돼요. 싸움을 못하니까. 그래서 걔네들이 오기 전에 치타는 잡으면 무조건 나무 위로 끌고 올라가서 거기서 숨을 헉헉헉 하고 나서 이제 먹는 거예요. 근데 치타가 그렇게 해서 한 만약에 그걸 딱 잡았는데 하이에나가 나타난다 하면 제가 본 기억이 맞다라면 한 세 번 정도 실패하면 치타는 죽어요. 소, 그 엄청난 폭발력인 힘을 하기 위해서 배고플 때 사냥하지 배부를 때 사냥하는 사람 없잖아요. 동물들은 배부를 때 사냥 안 해요. 배고플 때 사냥해요. 근데 엄청난 폭발적인 힘을 쏟고 갔는데 놓쳤다? 치타는 죽어요. 여러분들, 저는 그래요. 개인 투자자들은 사자나 치타와 비슷하다. 여러분들의 자금은 한정돼 있죠. 그거 소진되면 여러분들, 물론 그래서 여유자금을 갖고 하라는 거예요. 근데 여유자금 갖고 하더라도 타격 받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제가 이 장황하게 설명한 이유가 뭐죠? 확률이 높을 때, 그나마 확률이 높을 때 노리시라는 거예요. 지금은 확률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주가가 많이 빠져 있는 거는 나름대로 어 조금 좋아 보이긴 합니다만 이게 중요한 요소는 안 돼요. 왜냐하면 기업들의 근간이 실적이 흔들리고 있기 때문에. 따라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조언은 뭐냐면 내가 유리한 환경이 왔을 때까지 기다리는 것도 투자다.
사자나 치타도 우리 동물의 왕국 보는 거 있잖아요. 쫙 접근하다 갑자기 저쪽에서 내 냄새를 맡거나 해서 도망가 버리면 에이 그리고 딱 돌아서 버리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금은 다, 다소 답답한 얘기처럼 들릴지 몰라도 지금은 기다리는 것도 투자다라는 것을 명심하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공부하는 거 기본적인 것부터 하셔야 돼요. 기본적인 게 뭐냐면 일단 그 기업에 대한 내용을 아셔야 돼요. 기업에 대한 내용을 알려면 회계 공부하셔야 돼요. 회계 공부 안 하고 내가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국영수 중에 하나 포기하고 좋은 대학 가겠다라는 거와 똑같은 얘기예요. 왜냐하면 회계 자료를 모르면 그 기업을 볼 수가 없어요. 이 기업이 정말 우량한지, 물론 이제 혹자분들은 회계 데이터는 과거 데이터 아니냐라는 건데 과, 뭐 보는 관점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저는 거기에 동의하지 않지만 과거 데이터라도 들어가서 이 회사가 최소한 투자할 거리가 되느냐 안 되느냐를 확인하셔야죠. 근데 회계를 좀 더 깊게 공부하게 되면 그걸 가지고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부분도 있어요. 거기까지는 아니다 하더라도 일단 이게 얘가 우리가 그렇잖아요. 어떤 사람과 동업을 하게 되면 이력서를 받아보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 그 사람에 대해서 어, 처음 보는 사람이라면 평판에 대한 조사도 하잖아요. 그 이유가 뭐죠? 얘가 믿을 만한 사람인가라는 걸 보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이 앞으로 일을 잘하느냐 못하느냐는 논외로 친다 하더라도 최소한 내가 이 사람과 손잡고 일을 하기 위해서는 이 사람이 믿을 만한 사람이냐라는 게 확인이 돼야 되잖아요. 그 과정은 그 데이터를 봐야 되는 거예요. 차트가 이렇게 움직였으니까 앞으로 이렇게 차트가 갈 것이야. 그거 갖고는 약해요. 이 기업이 자산이 얼마고 부채가 얼마고 어디서 매출이 구성이 되고 있고 그거 다트 보면 다 나와 있거든요. 근데 남들 다 보는 데이터를 나만 못 본다? 그럼 여러분들 불리한 게임 하고 있는 거예요. 남들이 이거 보니까 아, 이번에 증자를 하네? 왜 증자를 하지? 어이구, 채권 발행을 못하네? 채권 신용등급이 떨어졌네? 그럼 이거는 앞으로 증자를 해도 별로 안 됐네? 그래서 남들 투자 안 하는데 나는 어 이게 지금 앞으로 좋다니까 투자를 할래 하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누가 이기는 게임이죠? 아, 이걸 보니까 어, 재고 관리를 잘했네? 원가 관리를 잘했네? 어, 지금까지 데이터가 잘 나왔으니까 앞으로 이런 기업이 좋아지겠네? 라고 볼 수 있는 거. 그런 기업들 찾아내고 지금 뭐 그런 기업 주가 올라가잖아요. 여러분들 뭐 회계 용어가 어렵다 뭐 하다 다 어려워요. 그거 파셔야 돼요. 한 이, 삼 개월만 파보세요. 그게 어려워지나. 여러분 미적분 개념 처음 배울 때 어려웠나요? 어렵죠. 당연히 어렵죠. 근데 그거 파고 나면 미적분을 갖고 얼마큼 응용 능력이 생겨요. 근데 그렇게 어렵다라고 포기하신 분들. 주식시장은요, 여러분들 대학을 가고 안 가고 문제가 아니에요. 여기서 돈 벌려고 들어왔지 그냥 놀러 들어온 거 아니잖아요. 그러면 죽었다 깨어나고 공부하셔야죠. 그거 외엔 답이 없다. 그 답이 있으면 저한테 좀 알려주십시오. 어, 일단 뭐 차영주 티비에 제가 재무제표 기초 영상들을 좀 올리고 있거든요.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거 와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여러분들 어, 좀 최근에 보면 어, 재무제표 관련된 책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어, 재무제표를 모르겠다라고 하면 어, 대형 서점을 나가서 이렇게 한번 떠들어 보세요.
한번 떠들어 보시고, 어, 그 중에서 이제 여러분들마다 이렇게 뭐 기본적인 지식이 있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 아주 모르겠다라는 분들도 계실 거잖아요. 그러면 많은 그 회계차, 회계책이 한 삼사십 권 되는 것 같아요. 뭐 그 이상 되는 것 같은데 그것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그러니까 그걸 인터넷에서 뒤지지 마시고 서점에 가셔서 한번 이렇게 떠들어 보세요. 그러면 나한테 손짓하는 책이 있을 거예요. 그 손짓하는 책을 여러분들이 어, 사서 한번 몇 번씩 보세요. 몇 번씩. 우리가 어, 기초영문법 책을 뭐 몇 번씩 보듯이 그렇게 봐서 그 메커니즘을 익히, 익힐 때까지 아주 기초적인 건 제 영상을 좀 참고하시고 보시면 좀 이해가 될 거고, 어, 하반기 때 제가 재무제표 책도 낼 겁니다. 지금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에 와 있는데 그것도 그건 완전히 주, 주린이 분들 위한 재무제표 책이거든요. 코스톨라니의 달걀. 그래가지고 이제 경기 사이클에 따라서 경기가 줄어들 땐 주식을 주, 비중을 줄이고 채권 비중을 높이고 올라갈 때는 채권 비중을 줄이고. 대학에서 이론 설명하기는 참 좋아요. 현실성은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경기가 불안하니까 주식 팔아서 채권으로 옮겨가야 된다는 이론으로 따라 하실 수 있나요? 주식으로 사오십 퍼센트 박살나 있는데? 그리고 어느 시점에 채권으로 바꿔야 되고 어느 시점에 주식으로 바꿔야죠? 그 시점 못 맞춰요. 지나고 나야 지금 경기가 바닥이고 경기가 고점이다라는 거 파악이 되지. 못 바꿔요. 근데 이론적으로 보면 코스톨라니의 달걀 진짜 멋있죠? 할 수 있냐고요. 따라서 지금 여러분들이 뭐 달러를 사야 된다, 엔화를 사야 된다. 그럼 거액자산가들이 여유자금 갖고 그냥 내가 은행에 지금 백억 있으니 주식 오십억 하다가 야, 엔화 좀 싸졌으니까 엔화 그냥 십억만 더 사. 이런 분들은 이해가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갖고 있는 정도에서 예를 들어서 백만 원, 이백만 원 엔화 사가지고 언제 팔아야죠 그럼? 사는 건 좋아요. 언제 팔아야죠? 자, 달러 여러분들이 그때 샀었으면 어, 올 일월에 달러 샀었으면 언제 팔아야죠? 잡을 수 있나요? 따라서 그런 부분들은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이면 하세요. 근데 내가 할 수 있는 없는 영역이라면 너무 많은 것들 여러분 지식을 쌓아가지고 그대로 한다라는 것이 현실성이 좀 떨어진다라는 제 어떤 그 어떤 뭐 좀 잔소리 이렇게 치부하세요. 제 말이 그 이론이 틀렸다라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지금 내가 거기에 신경을 쓸 수 없는 분들은 차라리 종목만 집중하시라. 저는 그런 점으로 말씀드린다는 점도 양해를 좀, 제 얘기가 좀 불편하셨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요 의도는 여러분들의 어, 어떤 이론과 현실과의 어떤 괴리도 한번 생각해 보시라. 이 점을 좀 강조드리겠습니다. 어, 주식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뭐 어, 사계절이 있어요. 주식이라는 게 사계절이 있어요. 좋을 때 있고 나쁠 때 있고 무더운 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사계절 중에 굉장히 혹독한 겨울이 왔어요.
혹독한 겨울이 왔고, 어, 저는 아이엠에프 때도 주식시장에 있었고 서브프라임 때도 주식시장에 있었어요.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굉장히 암울했어요. 저는 그때 어, 신용투자도 했었고, 여러분들 심정 잘 압니다. 신용투자에서 어, 반대매매도 맞아봤고, 그때 정말 어, 한강을 간다는 말이 이해가 갈 정도로 그런 상황도 겪어봤어요. 근데 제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던 거는, 저는 어, 혹자는 저에 대해서 어떤 너는 이렇게 비관적으로 시장을 보느냐라고 하는데, 저는 어, 좀 비관적으로 보면서 시장을 좀 객관화 보려고 노력을 했고, 그 다음부터는 리스크 관리에 치중했고, 그 다음에 제가 지금까지 얘기한 대로 제가 유리할 때만 매매를 했고, 그러다 보니까 좋은 시절이 오더라고요. 따라서 지금 여러분들이 어떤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에게는 어떤 말이 위안 안 되는 거 압니다. 근데 제가 한 가지 살아남았을 때 이유 중에 하나는, 저는 그때 술을 거의 안 마셨어요. 거의 술을 안 마셨어요. 술을 마실 때도 있었어요. 근데 술을 마시고 나면 그날은 잊어지더라고요. 근데 다음날 아침이 되면 현상은 그대로 있고요. 그리고 그걸 극복하려면 머리도 아프고 오히려 극복 안 하게 되고, 저도 한때 일주일 넘게 계좌를 안 열어봤을 때도 있어요. 출근해가지고 증권 직원인데 내 계좌만 안 열어보는 거야. 고객 계좌는 열어보는데. 보기 싫기 때문에. 보면 너무 아프기 때문에. 압니다. 근데 그 뒤로 저는 신용을 안 써요. 아파봤기 때문에. 조금 먹더라도 천천히 가자. 그리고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렇게 쌓이더라고요. 저도 굉장히 조급했어요. 근데 어 제가 하는 얘기들에 대해서 좀 불편하시고 어, 너는 너고 나는 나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지금 상황이 어렵습니다. 근데 혹독한 겨울이 오면 꽃피는 봄이 오잖아요. 분명 옵니다. 따라서 그걸 대비하세요. 대비하시면, 우리가 개미와 배짱이 얘기를 하잖아요. 대비하면 좋은 시절 와요. 대비 안 하면 그 시절이 와도 그 기회 못 잡습니다. 대비하는 건 현금이 있다라면 좋죠. 현금이 없으면 공부를 하더라도 절치부심해서라도 뭔가 새로운 트릭을 찾아보세요. 제가 마지막으로 그런 얘기를 하나 드릴게요. 어떻게 보면 성공한 사람 얘기라서 뭐 하지만, 제가 사원 시절에 어, 법인부 과장님으로 기억을 합니다. 그분이 어, 주식을 하다 크게 망해가지고 어, 회사에 소문이 퍼졌어요. 크게 망해가지고 소문이 퍼졌어요. 근데 뭐 월급은 받으니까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뭐 이렇게 인간적이었으니까 회사가 어, 그런 상황인데, 그분이 어, 절치부심해서 육 개월 동안 했어요. 그래서 그분이 찾은 종목이 아모레퍼시픽이었어요. 아모레퍼시픽이라고 해가지고 정말 신용불량자니까 뭐 하는데 어떻게 어떻게 하고 친인척한테 찾아가서 뭐 들리는 얘기는 몇 천만 원을 빌렸대요. 그래서 그걸 갖고 아모레퍼시픽을 샀어요. 그리고 이제 아모레퍼시픽이 이제 중국 막 들어갈 때요. 그걸 이제 그 종목을 찾은 거죠. 그래서 그분 휴가를 내고 휴가 때마다 중국을 갔어요. 놀러 안 가고 중국을 가가지고 뭐 했냐면, 중국 대형 백화점 아모레퍼시픽 매장 앞에 가가지고 이렇게 우리 인원 체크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딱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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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그걸 체크한 거예요. 매 휴가 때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몇 배가 수익이 났어요.
그래서 그분이 뭘 했냐? 그 돈을 가지고 타워팰리스 막 분양할 때 그 펜트하우스가 미분양이었어요. 펜트하우스가 미분양이어가지고 미분양인 펜트하우스를 샀어요. 그래서 그 타워팰리스 막 입주할 때 입주민 회장을 했어요. 제 얘기는 신문에 나온 얘기입니다. 그분이 그때 절치부심 안 했어요. 물론 이제 행운도 따랐죠. 아모레퍼시픽이라는 것이 중계가 터졌다라는 것들. 그리고 그 대신 그분은 사놓고 기다리지 않았죠. 휴가를 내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가서 눈으로 확인했죠. 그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분은 그걸 잡았고, 그 돈이 쌓였을 때 그 돈을 가지고 적절하게, 야, 내가 타워팰리스의 미래를 보니까 이건 괜찮겠다. 미분양인 걸 샀고, 그래서 지금 어마어마한 부를 이뤘죠. 신용불량자였다가 십 년 사이 인생이 바뀌었어요. 물론 지나고 났으니까 행운자였죠. 근데 그분이 노력을 안 했었다면 그런 행운이 올까요? 노력했다라고 행운이 오지는 않아요. 하지만 노력 안 하면 행운은 절대 안 옵니다. 여러분 지금 어려운 시기인 거 압니다. 왜 어려워졌는지 여러분들 한번 되돌아보시고요. 그 속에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찾아보시기 권해드리겠습니다. 분명 좋은 시절 옵니다. 희망 가지십시다.